동서양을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가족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해지기도 하고 편안해지기도 하고 하는 가족은 영화에서도 아주 소중한 소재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가족 영화의 표현 방법에 있어서는 동서양의 영화가 다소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보경 기자입니다.
조원이 다리는?
백만 부짜리 다리.
나는 잘할 수 있다.
나는 잘할 수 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가족을 소재로 하는 영화들이 관객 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고등어 콩나물.
가족이 새로운 영화 코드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일까요? 말아톤은 자폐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보여줬을 뿐 아니라 자폐아를 둔 엄마가 아들을 세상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모자 관계를 보여줬습니다.
마라톤은요, 페이스 조절 못하면 심장 터져 죽는다고요. 애 죽이고 싶어요?
영화가 관객에게 감동을 보여줬다면 관객은 그 보답으로 눈물을 보여준 영화인 것이죠.
다음에 나가는 대회는 더 많이 뛰어야 돼. 몇 킬로 뛰어야 된다고?
스무 살 자폐증 청년의 마라톤 완주 과정을 그린 영화 말아톤은 국내 가족 영화 사상 최초로 관객 오백만을 넘어서며 기대 이상의 흥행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이제 안 해요.
영화 엄마도 가족이 소재이며 주제입니다. 딸의 결혼식에 가야 하는데 어지럼증이 있어 차 타는 것은 엄두도 못 내는 엄마가 이백 리 길을 걷습니다.
엄마, 저 다 차린 것 같은데.
엄마의 삼 박 사 일간의 여정을 보여주는 영화 엄마는 가슴을 울리는 우리들의 엄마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가족이라는 공통분모를 갖고 있지만 영화의 분위기와 표현 방법에 있어서는 우리와는 판이하게 다른 영화 미트페어런츠 투. 영화의 원제는 미트 더 퍼커스, 퍼커스 가족을 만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영화의 원제가 주는 느낌으로도 영화의 엽기스러움과 코믹함이 느껴집니다.
That is my father.
전편에 이어 집안 대 집안 대결로 이야기가 펼쳐지는 속편은 무겁지 않고 시종일관 웃음을 터뜨리게 합니다.
All right, wait, don't drink. I want to make a toast.
지난해 십이월 미국에서 개봉한 미트 페어런츠 투는 전 세계 흥행 수입이 무려 오억 칠백만 달러로 코미디 영화로는 역대 최고의 흥행 기록을 세우며 브루스 올마이티를 가볍게 제쳤습니다.
Now, I had a vasectomy in nineteen seventy-four. seventy-three, honey. You're right, seventy-three. So unfortunately, I never had a chance to procreate a daughter. But had I been able to, I
I, I don't think the dog is such a good idea.
오는 십오일 국내 개봉 예정인 미트페어런츠 투. 표현 방식도 영화가 주는 느낌도 다르지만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영화로는 충분합니다. 와이티엔 스타 박보경입니다.